오늘 장애인의 날을 맞아 곳곳에서 장애인 관련 행사가 열렸는데요. 우리나라의 장애 추정 인구는 267만 명으로 인구 1만 명에 539명 수준이라고 합니다. 또 병들고 돈 없고 나이들고 가족 없는 이른바 장애인 사중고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현재 장애 추정 인구는 267만 명입니다. 인구 1만 명에 539명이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셈입니다. 그러나 장애에 대한 사회인식이 아직 부족해 실제 등록장애는 12만 명 적은 255만 명 수준입니다. 성별로 보면 남성 장애인이 여성보다 많고 특징이라면 인구 고령화로 65세 이상 노년층 장애인 수가 눈에 띄게 늘어 장애인 2명 가운데 1명 정도가 노인이라는 겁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장애인도 많습니다. 고혈압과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가진 장애인은 10명 가운데 8명. 그들은 일반인의 2배가 넘는 평균 2.2개의 만성질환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체 장애인 가구 4곳 가운데 1곳 이상이 장애인 1인 가구입니다. 늙고 병들고 돌봐줄 가족조차 없는 장애인이 많다는 건데 그런데도 의료비나 간병비 등 추가 비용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 등으로 전국 가구의 평균 지출이 줄어드는 동안 장애인 가구 지출은 오히려 역주행했습니다. 지난해 현재 장애인 가구의 한 달 소득은 평균 242만 1,000원입니다. YTN 이승훈입니다.